삼각형의 성질 일곱 번째, 삼각형의 외심의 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심의 응용이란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점 O가요, 외심일 때요. 이 각 X, 이 각을 Y, 이 각을 Z라고 뒀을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하시면 몇 도가 나온다? 구십 도가 나온다 라는 거고요. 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O가 외심일 때 각 비오씨가 각 A의 몇 배다? 두 배다라는 것들도 알 수 있대요. 그렇다면 이것들을 좀 자세히 살펴볼 건데, 자세히 살펴보러 가시기 전에 우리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개념 두 가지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O가 외심이면요. 에이오, 비오, 씨오, 즉 어떻다? 이 길이들이 같다. 왜요? 반지름이기 때문에 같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비, 오비씨, 오씨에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세 개가 바로 어떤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우리 외심의 응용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각 하나, 하나, 하나를 선택했을 때 그 세 각의 합이 몇 도다? 구십 도다 라는 거 한번 살펴볼 건데, 우리 에이오, 비오, 씨오 이 길이가 어때요? 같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형 세 개가 뭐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각을 선생님이 X다 라고 뒀다면 여기 있는 각도 뭐가 될 거예요? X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각을 Y다 라고 두시면 이 각도 뭐가 됩니까? Y가 돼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니까. 그리고 여기를 Z라고 놓는다면 여기도 뭐다? Z가 될 거다. 그런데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우리 몇 도다 라고 배웠죠? 백팔십 도다. 그렇기 때문에 X도 두 개, 각 Y도 두 개, 각 Z도 두 개, 이것들을 합했더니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 이것을 이로 나눠 정리해 보시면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값이 나오죠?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이 몇 도다? 구십 도다. 따라서 자, 삼각형에서 외심이면 어떻다? 각 하나, 하나, 하나를 더해주시면 몇 도가 된다? 구십 도가 된다라는 거 확인해 보셨고요. 그 다음 삼각형에서 이게 점 O가 외심일 때 각 비오씨는요, 각 A의 어떻다? 두 배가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그림이 조금 변형이 필요한데, 우리 선분 에이오의 연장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 거예요. 그리고 교점을 D라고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각을 동그라미, 여기에 있는 각도 그렇다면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다? X다 라고 한다면 여기도 당연히 어떻게 돼요? X다. 왜요, 선생님? 조금 전에도 살펴봤다시피 이 삼각형들은 뭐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렇기 때문에 각이 어떻다? 같다. 그렇다면 하나 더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에이비오를 봤을 때 여기에 있는 요 각 비오디 보이세요? 비오디는요, 이 삼각형에 뭐가 되고 있어요? 외각이 되고 있어요. 그 외각의 성질, 이웃하지 않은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어떻다? 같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동그라미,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다? 이 동그라미다. 맞나요? 마찬가지로 여기를 X다 라고 두신다면 여기도 X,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는 뭐다? 이엑스다. 따라서 살펴봤더니 각 비오씨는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각 비오디와 씨오디를 더하면 되는데 각 비오디는 이 동그라미고요. 각 씨오디는요, 이엑스예요. 이걸 정리해서 써주시면 이에 동그라미 플러스 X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동그라미 플러스 X 어디서 많이 보셨죠? 어디에서? 아, 여기요. 각 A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시면 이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각 외심이면 각 비오씨는 각 비에이씨, 즉 각 A의 몇 배다? 두 배다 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외심의 응용을 다 정리해 보셨는데 여기에서는요, 삼각형에서 외심이면 선분 에이오, 비오, 씨오의 길이가 같아서 다 뭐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외심의 응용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